이 영상은 토목코리아 영상에서 같이 올라가서 우리 토목 회원님들이 좋으실 거예요. 제가 한쪽에는 아스파라거스 농장 이야기를 담는데요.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아스파라거스 이야기만 좀 계속 해드릴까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주 기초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. 제가 아스파라거스 지금 여기서 테스트하고 있는 게 회원님 저 끝까지 한 4,000개는 심었어요. 근데 테스트하고 있는 일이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운모농법이에요. 운모가루를 넣어서 지금 아스파라거스를 이 넓은 데를 키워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두둑을 지금 보시면 두둑이 한 80cm인데요. 이렇게 두둑을 만드는데 왜 제가 여기 왔냐면 이해 가시죠? 여기 높은 두둑이 하나 있고 회원님 이쪽은 좀 낮은 두둑이 있고, 두둑을 제가 일부러 테스트를 해봤어요. 이거는 어우 너무 잘 자라고 있죠. 이거 따먹어도 됩니다. 이렇게 제가 먹어볼까요? 어우 싱싱해요. <laughs> 이거 싱싱합니다. 먹어도 됩니다. 바로. 맛있어요. <laughs> 이게 햇밤 같아요. 햇밤. 근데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여기는 자연이 너무 좋아요. 농약도 안 주고. 제가 농협에서 사서 이걸 그냥 먹었더니 비려서 못 먹겠더라고요. 정말 아스파라거스 틀려요. 저는 이게 먹는 게 안 비려요. 이거 이상합니다. 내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아스파라거스 몇 개 사서 테스트를 해보거든요. 근데 이게 저희 농장이어서가 아니고 노지 재배하는 건 맛있는 것 같아요. 하우스 재배는 좀 비린 것 같고, 이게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연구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? <laughs> 여기도 보여드릴까요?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이거 지금 요때 따먹어야 돼요. 더 지나면 맛이 없습니다. 이것도 요때 따먹어야 돼요. 그리고 익경이라고 지금 요 놈은 안 됩니다. 요 놈 빨리 끊어내야 맛있는 게 올라와요. 그래서 이거는 7월 넘어서 7월이나 8월 넘어서 이제 저거 익경을 키우는 겁니다. 자, 어수선한 얘기였지만 제가 이제 도움되라고 하시는 거고요. 이 두둑이 높게 왜 했냐면 동해 입나 안 입을나 내가 보려고 했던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있는 게 다 살았어요. 지금 보면 쫙 올랐습니다. 살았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후에 동해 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 여기 되게 추웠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는 좀 낮게 하고 두 개를 심어 봤는데 두 개 다 동해는 안 입더라고요. 근데 풀이 있잖아요. 풀이 많으면 같이 아스파라거스가 죽어요. 그것도 나중에 보고해 드릴게요. 자, 결론을 내려드리면 이 아스파라거스는 여기서부터 제가 뿌리를 계속 내려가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. 뿌리만 자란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15년 동안 안 캐고 계속 따먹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아스파라거스의 최대 장점입니다. 근데 뿌리가 성장이 더 안 되잖아요. 그럼 그 순간부터 아스파라거스는 이제 싹 나오는 게 둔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 농법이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만든 건 아마 처음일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아스파라거스 만들고, 예전에 이 두둑 만드는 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운모농법 쪽에서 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때에서 시청해 주시고 나중에 한번 제가 더 다뤄드릴게요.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테스트하고 있는 게 낮은 두둑에서 만드는 거, 이쪽도 있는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가 있습니다. 요것도 캐볼게요. 어차피 캐야 됩니다. 제가 가지고 가야 돼서. 요게 이렇게 큰 거는 이게 뿌리가 큰 게 있고 좀 작은 게 있고 그래요. 이렇게 큰 거는 어우 넓게 여기까지 다 자란 겁니다. 그래서 전체가 이거 보시죠. 밭이 전체가 흔들리는 거예요. 어우, 이거 너무 큰데? 그러니까 저희가 판매해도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은데 그냥 키로수 단위로 판매를 하니까 요거 보십시오. 이렇게 요게 여기서부터 따 먹으셔야 돼요. 요거는 지금 따 먹어야 맛있지 나중에 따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. 이걸 따야 옆에서 새싹이 또 올라옵니다. 이거 새싹 올라오잖아요. 이렇게 돼요. 그 낮은 두둑이나 큰 두둑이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두둑 만드는 거, 그 두둑 만드는 거 설명을 드리느냐고 이렇게 했고, 제가 매주 한 번씩 아스파라거스 농장 이야기를 계속 담아 드릴게요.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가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